어, 안녕하세요. 임플란트 치료 하지 마세요 라는 치료로, 아니, 주제로 예, 저희가 이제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군산 나운동 고운이치과 원장 김연입니다. 어, 임플란트 치료를 꼭 이제 하지 말라는 그런 어, 취지로 이제 말씀드린 건 아니고요. 약간 억울하고요, 솔직히. 또 이제 임플란트 치료가 어, 좋긴 하지만 모든 치료에 꼭 이제 적합한 그런 선택은 아닐 수도 있다는 걸 이제 염두에 두고 어, 이제 치료를 받으시면 좋겠다 이제 생각해서 어, 그 관련 내용을 설명드리고자 어, 촬영했습니다. 어, 저는 이제 군산 나운동에서 어르신들께 이제 임플란트와 이제 틀니를 위주로 어, 치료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 치료를 해드리다 보면은 어, 대부분 이제 이가 빠지면은 이제 거의 이제 임플란트가 워낙 이제 대중화됐고 또 이제 치료도 많이 하고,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만 육십오 세 이상이 되시면은 평생 두 개가 보험 혜택을 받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가 빠지면은 임플란트를 해 놓겠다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요. 대부분 경우에는 이제 이가 상실되면은 임플란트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임플란트 갖고 있는 장점도 이제 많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임플란트 이후 그런 이제 고정성 보철물, 이제 어, 이가 빠지게 되면은 이제 그걸 이를 해 놓는 걸 보철물이라고 하는데요. 그 보철물 중에 꼈다 뺐다 하는 틀니 같은 가철성 보철물이 있고, 이제 한번 어, 부착하게 되면은 그대로 영구적으로 접착한 상태로 사용하는 이제 브릿지나 크라운이나 임플란트 같은 그런 고정성 보철물들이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이제 틀니 같은 꼈다 뺐다 하는 거를 싫어하시기 때문에 고정성 브릿지나 이제 어, 임플란트 같은 거를 대부분 이제 그렇게 가시죠. 어, 그렇게 치료를 선택하시게 되는데요. 근데 이제 임플란트가 아니면은 이제 결론적으로 이제 브릿지 같은 그런 고정성 보철물을 선택하시게 되는데, 어, 이제 그 임플란트 치료를, 어, 이제 이가 빠지면은 임플란트 치료를 해야겠다 이제 생각을 이제 하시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임플란트 갖고 있는 장점, 그 다시 말씀드리죠. 임플란트는 그 저작력을 좀 이제 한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회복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잘만 치료 받으시면은 또 이제 관리만 잘 하시면은 원래 씹는 그런 거의 이제 동일한 그런 씹는 힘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말씀드리는 그 고정성 보철물이기 때문에 꼈다 뺐다 하는 그런 불편함이 없고요. 또 이제 브릿지에 비해서 양옆에 치아를 깎아서 씌우는 고정성 보철물을 브릿지라고 하는데, 이런 보철물에 비해서 치아를 손상을 주는, 그러니까 브릿지를 하게 되면 인위적으로 옆에 치아를 깎아서 씌우는 그런, 어, 치료를 해야 되는데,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그런 치료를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임플란트가 모든 케이스에 딱 적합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첫 번째 큰 어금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제 사랑니를 제외한 끝에서 두 번째 치아를 첫 번째 큰 어금니 같은 큰 어금니라고 말씀드린데요. 이 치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간이 넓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임플란트 하나 심기에는 공간이 너무 넓고 두 개 심기에는 공간이 좀 이제 좁, 좁습니다. 그 첫 번째 큰 어금니가 빠진 경우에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이제 임플란트보다 브릿지를 저희가 권유해 드립니다. 왜냐면 첫 번째 큰 어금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그런 그 공간적인 부분에서의 선택도 있지만 또 이제 힘을 많이 받습니다. 예, 힘을 제일 많이 받거든요. 첫 번째 큰 어금니가 씹을 때, 어, 그렇게 이제 힘을 많이 받는 치아가 또 이제 가장 오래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여섯 살 때, 사람이 여섯 살 때 제일 많이 나는 그런 이제 어금니를 첫 번째 큰 어금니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제일 일도 많이 하고 제일 오래 쓰고 그런 치아가 가장 많이 이제 손상을 받겠죠. 그렇게 이제 망가지가 되고, 망가진 치아를 임플란트를 하시게 되면 또 이제 그 임플란트도 어 좀 하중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보철적인 문제도 좀 많이 생기고요. 어 그리고 또 이제 이거 이외에 이제 양옆에 치아가 잇몸이 안 좋아서 흔들릴 경우 음식물이 끼는 그런 어 문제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어 또한 여기에 더불어서 앞니 같은 경우에는 잇몸이 안 좋아서 뼈가 많이 흡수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이제 임플란트를 심게 되면은 어 단기적으로는 이제 임플란트 심어서 어 이제 어느 정도 예쁘게 만들어 드릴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오래 쓰시는 관점에서는 잇몸이 좋지 않은 앞쪽 앞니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잇몸뼈가 녹으면 임플란트 뿌리 부위가 노출될 수도 있고요. 심미적으로 그런데 중요한 남들 앞에 이제 보이는 그런 앞니 부위에 어 탈이 생기게 되면은 좀 이제 사회생활에도 지장을 줄 수 있을 정도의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좀 이제 앞니 같은 게 저희가 좀 조심스럽게 접근합니다. 앞니 같은 게 저희가 좀 아주 건강한 잇몸 뼈 상태가 아닌 경우에는 어 이제 브릿지 같은 다른 보철을 저희가 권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어, 어 여러 가지 이제 그 매체를 통해서 이제 그 이가 빠지면은 음 공식적으로 이제 그 임플란트 해 놓는다, 이제 공식화 됐다고 이제 이제 인식이 거의 이제 됐다고 제가 이제 느끼기에는 진료하면서 어, 어 이제 접하게 되는데, 그런 환자분들은 그런 생각을. 그런데 어 치료하는 입장에서는 저희는 이제 한번 해드리면 오래도록 이제 탈 없이 잘 쓰셔야 되니까, 그런 관점에서는 꼭 이제 임플란트가 갖고 있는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어, 경우에 따라서는 임플란트가 꼭 이제 답이 아니실 수도 있다. 다른 좋은 치료가 더 나은 치료가 있으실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이제 치과 치료를 선택하시는 게 이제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이제 오랜만에 촬영, 영상을 다시, 다시 촬영했는데, 앞으로는 종종 저희 치과 관련해서 또 이제 어, 임플란트나 이제 그런 보철이나 틀니 같은 그런 관련 내용을 계속 이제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창 열심히 하다가 요새는 좀 이제 개인적인 사정이 생겨서 못했는데 다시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제 저희는 그 군산 나운동에서 혹시 모르실까봐 군산 나운동에서 이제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어르신들께 치과 치료를 이제 전문적으로 이제 해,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어르, 어르신들께 치과 치료를 하다 보니까 이제 많이 상실된 분들, 이제 그러니까 틀니나 임플란트를 어, 위주로 이제 치료하고 있습니다. 혹시 이제 저희 치과 어, 치료 어, 필요하시면은 아래 저희 치과 이제 주소랑 그 진료 문의 전화번호 있으니까 거기에서 문의 주시고요. 또 이제 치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부분은 어, 저희 유튜브 채널이나 어, 그리고 이제 블로그나 페이스북도 다 이제 하고 있으니까 문의 주시면 저희가 성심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관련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으면 이제 어, 채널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세요.